시월 한 달 동안 광주 동구 운림동 무등산 자락에서 전통문화예술 대잔치가 펼쳐집니다.
네, 주민과 함께 만들어 특별한 무등울림 축제, 올해는 어떻게 꾸며졌을지 김규랑 예술감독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운림동 일대 또 무등산 자락에서 이제 펼쳐지게 될 텐데 좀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올해로 이 회째를 맡고 있습니다. 무등산 자락과 또 그 전통 문화와 또 예술이 결합된 어, 주민 주도형 또 시민 문화예술 축제인데요. 삼십 일간 열리는 전통 문화예술 축제입니다.
네.
네, 올해 축제는 감독님께서 꾸미게 되셨는데요.
네.
지난해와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난해도 주민 참여형이 되게 많았었는데요. 어, 올해도 어, 무등산 또 단체분들, 또 기관들, 또 주민들 함께 어우러져서 어, 주민 주도형 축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볼거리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소개도 좀 자세히 해주시죠.
네, 어, 매주 토요일, 일요일 날도 전국 규모의 국악 대제전과 또 명인 명창분들의 또 무대, 너무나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무등산에서 열리는 또 무등산 지질여행 등 또 생태놀이, 또 국악과 함께 어우러진 프로그램도 많지만, 어, 전통 문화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의재 선생님을 다, 다뤄보는, 어, 프로그램 등 또 저희 그 전통 문화의 또 핵심이죠.
음.
의복들, 또 차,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삼십 일간 정말 많은 프로그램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주민 참여형 프로그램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럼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네.
네, 저희가 시월 삼일 더 개막을 하게 되는데요. 개막식뿐만 아니라 개막 퍼레이드, 퍼포먼스 등이, 어, 예술단체뿐만 아니라 학운동 주민, 또 운림동 주민, 또 시민과 관람객, 등산객까지 함께 어우러지는 무등산 호랑이라는, 어, 개막 퍼레이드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시민과 관람객들이 함께 퍼레이드에 등장하시게 되는데요. 어, 무등산에서 호랑이가 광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 퍼레이드가 전통문화관에서 어우러지게 됩니다.
네. 이 무등울림 축제가 이제 광주를 대표하는 축제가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어떻게 보면 김규랑 감독께서 이제 전문가시잖아요.
네. 네.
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광주를 흔히 맛과 멋, 흥의 고향, 고장이라고 합니다. 이 맛과 멋, 흥이 어우러진 삼십 일간의 문화대잔치가 많은 분들이 준비했고 또 많은 다양한 문화예술이 있는 만큼 시민 여러분의 특별한 또 사랑과 관심이 이 축제를 또 거듭 성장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느 축제나 참여는 시민들이 주도가 돼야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